자, 샹 봅시다. 자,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어떻게 PQR이 이렇게 있는데 뭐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니까 이제 요 녀석이 참이고요. 필요 조건이라니까 이제 이렇게가 참이랍니다. 그치? 그럼 집합으로 표현을 하면 진리집합이 R, P, P, Q 요런 관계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치? 근데 이제 우리가 해를 찾을 수 있는 애들 풀어보면 얘는 X가 이제 4보다 크다고요. 얘 풀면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12보다 크거나.
뭐라고?
마이너스 2가 2보다
마이너스 2 이하 또는
12.
12 이상이에요. 자, 그럼 수직선 그려야겠죠. 그쵸? 수직선. 또로로로로롱. 그럼 이제 Q가 제일 큰 집합이네. Q가. 뭐라고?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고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고 충분 조건은 아닐 때. 충분 조건은 아닐 때.
양의 실수에서 마이너스 2 안 되는.
아, 맞네. 오씨, 천재. 오씨, 멍청이. 다 풀어놓고. 양의 실수니까 얘는 갖다 버린다. 그치? 자, Q가 제일 큰 녀석이니까 Q가 여기 이렇게, 요렇게 Q가 요만하게 있을 거고요. 그럼 이제 RE 여기에 12가 이렇게 있어서 RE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P가 얘는 다 포함하되 요 안엔 들어가야 될 거 아니냐, 그치? P는 어딘가 K를 포함한 K 이상 이렇게 될 건데, 그치? 그럼 얘네 둘은 등호가 있어도 되고, 그치? 왜 어차피 두 개는 숫자는 같아져도 포함한다고 할 수 있어. 근데 얘네들은 등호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여기에 빵꾸 뚫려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생겼으니까 5, 6, 7, 8, 9, 10, 11, 12.
근데 답이 7개 12 빼는데 지금 약간.
선생님, 필요 조건이고 충분 조건은 아니래요.
그치? 그러니까 충분 조건이 안 되려면 두 집합이 같으면 안 되니까 12는 빠집니다. 오케이? 요런 거예요. 내가 이거 찾나 못 찾나 한번 시험 한번 해봤어. 다들 잘 찾는 것이 열심히 듣고 있구만. 왜 그런.